음. 초속 이백오십 미터로 날아서 착륙하려고 한다. 어, 근데 사인 어, 십사 도니까 여기가 십사 도겠지, 그치? 맞지? 그러면은 사인 십사 도가 영 점 이사니까 영 점 이사는 x분의 이천백이 되는 거니까 x는 백분의 이십사분의 이천백이 되는 거지, 그치? 그러면은 어 이십사분의 이천백 곱하기 백이니까 이렇게 써지는 거겠다. 이십일만 이렇게 되네. 그럼 얘도 둘 다 삼의 배수니까 삼, 팔에 이십사, 삼, 칠에 이십일. 요거니까 다시 팔로 나눠주면 팔, 팔에 육십사, 칠, 팔에 오십육, 사십, 팔천칠백오십. x는 어, 여기가 팔천칠백오십인 거를 바로 찾을 수 있지, 그치? 근데 걔가 초속 이백오십 미터니까 이백오십으로 어떻게 해야 돼? 한 번 더 나눠줘야 되는 거지, 그치? 그러면은 삼 하면은 그래서 오, 이, 일. 그래서 삼십오 초가 되는 거지.